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나무 박사, 나무 의사라고 불리우는 우종영 작가가 있습니다. 이분은 삼십 년간 아픈 나무들을 돌봐온 나무 의사입니다. 이분이 쓴 책 나는 나무처럼 살고 싶다는 십만 권 이상 팔린 책입니다. 그것도 나무를 주제로 쓴 책이 십만 권이라는 것은 유례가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분의 책은 글이 나무처럼 꾸밈없이 자연스럽다. 나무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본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책의 일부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산 정상에 서면 바람 때문에 아무 냄새도 나지 않지만 산기슭은 온갖 향기로운 냄새로 가득합니다. 산기슭, 나무 냄새에도 순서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생강나무가 자신의 냄새를 거두기 전까지 산수유 열매는 자신의 냄새로 행인들의 발목을 잡지 않습니다. 생강나무의 시절이 지나갈 때까지 자신의 때를 기다렸다가 그 향기가 사라질 즈음 산수유는 자신의 향기를 드러냅니다. 나무들이 자신의 때를 기다렸다가 몽우리를 터뜨리고 냄새를 발하기 때문에 산에 가는 길은 계절과 상관없이 항상 즐거울 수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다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 다름을 인정하는 겸손이 심긴다면 너의 아름다움과 나의 아름다움이 엄연히 다름을 알고 비교하지 않게 됩니다. 겸손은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성품이며 선물입니다. 부족함이 겸손의 옷을 입으면 우리는 믿음의 영웅들, 영웅들처럼 쓰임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족함이 열등감으로 바뀐다면 하나님은 그것이 치유되기까지 우리를 쓰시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겸손의 옷으로 갈아입기 바랍니다.
나의 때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산의 나무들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남의 것을 침범하지 않고 자신의 때를 기다렸다가 겸손하게 꽃을 피우고 자신의 향기를 드러내고 있다니 말이지요. 그런데 사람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려 하고 그것을 위한 명예와 권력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습들을 너무 흔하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군림은 결국 사람들 사이에 갈등과 다툼을 일으키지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너무 흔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 나와 천국에서 누가 크냐고 물어봅니다. 일 절에 보면 그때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단어는 품사로서 앞에서 이야기한 어떤 점이나 부분을 연결하는 단어입니다. 이렇게 그때에는 십칠 장과 연결되는 단어인데요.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그때가 나옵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다시 말씀하신 때입니다. 이런 때에 제자들이 천국에서 누가 큰 사람인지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들을 때 제자들은 잠시 동안 매우 근심했는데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을 보면 예수님을 위하여 근심했다기보다는 자신들을 위하여 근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질문, 제자들의 질문에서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이러한 질문의 이면에는 자기가 큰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런, 제자들의 이런 질문에도 꾸지람을 하지 않으시고 한 어린아이를 불러 세우시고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이 어린아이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를 낮추는 사람, 순수하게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따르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런 사람이 천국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에서는 타인보다 더 힘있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큰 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는 사람을 큰, 큰 자로 평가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어울리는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꼭 천국의 가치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나보다 남을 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겸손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교만한 태도와 언행으로 누군가에게 실수한 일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셔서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겸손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로 살아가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제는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천국의 가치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고 하나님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혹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상반되는 교만한 언행과 태도가 있다면 겸손, 용서해 주시고 고쳐주셔서 겸손으로 옷 입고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도구로만 사용되어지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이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투병 중인 성도들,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주시어서 하나님 속한 시일 내에 하나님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치료되게 도와주시고 강건함을 힘입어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회복 중인 성도들에게는 하나님 급속한 치료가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생이 스스로의 힘으로 살 수 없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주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도움을 얻었다 하는 하나님 복된 소식들이 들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단기 선교 중인 성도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 마음에 감동하시고 감화하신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하나님 공급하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능히 감당하고 건강한 중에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전할 때에 큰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교를 준비 중인 가정이 있사오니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그 심령 가운데 풍성히 주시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복된 도구로만 사용되어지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사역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가난한 나라, 전쟁 중에 있는 나라, 불쌍한 영혼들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그들을 살려내고 구원 얻는 일에 귀하게 쓰여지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혼란 중에 있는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드러날 것이 드러나게 도와주시고 고쳐질 것이 고쳐지게 도와주시고 국민들이 바르게 알게 도와주시고 바르게 판단하는 은혜가 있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며 우리나라가 반드시 세워질 수 있도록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은혜의 전에 나와서 아버지의 사랑과 자비 앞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옵시고 하늘의 자원과 능력으로 충만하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